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 감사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 감사절을 지켜라. 그리고 3대 절기가 있는데 이 3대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레위기 23장 5절 6절에 나오는데 정월 14일부터 7일간 지키는 절기로 출애굽하게 된 것을 감사해서 지키는 절기예요. 다시 말해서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릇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이 되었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36년 동안 일본에 압제당하다가 8월 15일 해방이 되었어요. 그날을 우리는 무슨 절이다? 광복절이다. 그래서 그날에 대한민국 만세하고 광복절 이 기념하듯이 바로 하나님께서 430년 그 긴 세월 동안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시켜 주신 날이 바로 유월절이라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은 출애굽기 23장 16절인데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연중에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하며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가을에 고구마를 캐서 시골에서 보면 건너방 시원한 데다가 이제는 가마니 같은 데다 이렇게 넣어놓고 겨우내 꺼내 먹습니다. 곡식도 이게 모아서 광에다 넣어놓고 광에다 넣어놓고서 그거를 봄이 될 때까지 그거를 꺼내서 먹어요. 그게 바로 추수감사절이다. 오늘은 맥추감사절인데 민수기 28장 26절에 보니까 칠칠절 또는 초실절 이렇게 말하는데 처음 거둔 열매로 소제를 드리며 거룩한 성일로 지키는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이에요. 맥추절은 봄에 농사를 지어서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로 유월절 다음 날부터 50일째 지키는 날이며 세 가지의 큰 뜻이 있어요. 먼저 어떤 뜻이 있냐 보니까 먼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여 50일째 되는 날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 종노릇 하다가 출애굽해서 50일이 되었을 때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지켰는데 그날 십계명을 받은 날이 바로 맥추절이고 그날이 바로 십계명을 받은 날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맥추절은 얼마나 중요한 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을 받은 날이 바로 맥추절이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는 오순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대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성령 받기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때에 성령이 각 심령에게 임하여 성령 받은 날이 바로 맥추절이요 오순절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맥추절이 바로 십계명을 받은 날이고, 두 번째 보니까 맥추절에 오순절 성령의 강림이 있었던 날이에요. 어마어마하게 귀한 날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보니까 세 번째는 오순절날에 성령이 강림하여 교회가 시작된 날이 바로 오순절이에요. 다시 말해서 교회의 생일이라 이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했는데 우리가 왜 맥추절을 지켜야 되느냐? 첫째는 보니까 맥추 감사절은 성숙한 신앙을 의미하더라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사람은 신앙이 성숙 어른 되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15절을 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네가 아직도 믿음이 어린아이냐? 어린아이에서 믿음이 자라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 믿음은 커서 어른이 되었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고 하나님과 주의 종 모세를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주의 종 모세를 의지하면서 살았어요. 이것은 그들이 씨를 뿌린 것이 아니고 그들이 수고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노력한 것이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먹고 사는 거예요. 자기의 노력이 없었어요. 다시 말해서 받기만 했지 드릴 줄을 모르는 생활, 드리지도 않고 수고도 않는 미성숙한 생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 주시니까 그냥 거저 수고도 땀도 안 흘리고 그냥 먹고 어린아이처럼 주의 종 모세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어린아이가 부모님이 해주는 밥 먹고 부모님이 옷 사주면 옷 입고 빨래 좀 빨래 한 걸로 깨끗한 옷 입고 부모님이 집을 사서 그곳에 살게 하고 어린아이는 바로 부모님을 의지하고 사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이것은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모르면서 노력도 수고도 하지 아니하고 받기만 하는 생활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이때는 메추라기를 주시지 아니하고 이때는 만나를 주시지 아니했어요. 그러니까 아차, 큰일 났다. 이제부터 우리가 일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땅을 개간했더니 땀이 나고, 땅을 개간했더니 힘이 들고, 땅을 개간하고 씨를 뿌리고 그것을 관리를 하려니까 수고를 할 수밖에 없더라 이 말이에요. 이때는 하나님이 공짜로 주시지 아니하고 수고를 해야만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야, 이전에 하나님이 내가 수고도 안 했는데 만나를 주셨고, 수고도 안 했는데 메추라기 주셨고, 수고도 안 했는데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줬다. 지금 깨달아 보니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왔더니 그게 다 끝난 거예요. 왜? 네가 이제 어른이 되었지 않냐? 그러니까 개간하고 씨를 뿌리고 관리하고 노력해서 그래서 먹고 사는 거예요. 어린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어린아이도 키워서 대학 보내고 직장 들어가고 결혼하면 부모가 이제는 네 힘대로 살아라 해서 결혼한 사람들이 자기 힘대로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엄청난 것들이에요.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아주 쉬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쉬운 일이라는 걸 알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숨을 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면 감사할 수밖에 없더라 이 말이에요. 무엇이든지요, 미숙한 것은 완전하지 못해서 맛이 없습니다. 미숙한 거 잘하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과실이나 음식도요, 덜 익고 성숙되지 못한 것은요, 먹을 수가 없어요. 덜 익은 감 먹어봤어요? 감, 덜 익은 감을 뭐라고 그래요? 땡감. 땡감 먹으면 얼마나 뜰어요? 탁 먹으면 아, 뜰어요. 응? 뜹습니다. 덜 익은 과일 먹으려면요, 맛이 없어 못 먹어요. 덜 익은 생선. 전에 삼산동에서 동태탕을 먹었는데 동태탕 먹고 우리 권사님들 몇 사람이 설사하고 배탈 나고 난리 났어. 왜냐? 그때 나는 이게 먹으려고 했더니 동태를 이렇게 했는데 속이 빨간 물이 나오고요, 안 익은 거야. 이게 모르고 그걸 막 먹은 사람들은 배탈 나고. 이게 찢어보니까 거기가 빨갛고 안 익었어. 못 먹겠어. 여러분 집에서 조기 구워 먹잖아요. 조기. 냉동실에 넣었다가 프라이팬에 넣고서 그거를 앞뒤로 구워 먹습니다. 근데 그거를 슬쩍 구우면요, 이렇게 뜯으면 그 속에가 빨간 색깔이 있고 아직도 거기가 안 익어 있어. 그럼 그거 먹다가 아이 그래서 뱉지. 그거 안 익은 조기 아이고 덜 익어서 맛있네 하고 먹는 사람 하나도 없어. 응? 덜 익은 생선 맛있다고 못 먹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앙도 앞과 뒤로 온전히 익어야 되는데 겉을 보니까 익은 것 같아. 어머, 집사님, 집사님하고 권사님, 권사님 하니까 익은 것 같아요. 겉이 익은 것 같아. 근데 속을 보니까 핏기가 그냥 있고 얼음이 그냥 안 녹아서 그냥 있어. 그러니 이 사람은 맛이 없는 거야. 맛이 없어. 깨달을 사람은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익어야 되는 거야. 과일도요. 과일이 익었다면 과일을 누가 먹든지 그 맛은 좋아야 돼.
과일이 익었다면 누가 먹어도 똑같은 과일은 아이고 야 이거 맛있다. 아이고 집사님 드셔보세요. 아이고 맛있네. 익었다면 맛있어야 돼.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걸 먹는데 아이고 이거 맛있네. 똑같은 건데 어떤 사람 먹는데 아이고 이거 맛이 없어. 아이고 또 못 먹겠네. 이러면 이 과일은 다 익은 게 아니지요. 마찬가지요. 교인도 익으면 온전히 성숙해서 익어야 돼. 그래서 김 집사가 먹든 박 집사가 먹든 최 권사가 먹든 누가 만나든 어떤 사람이 있든지 다 그 권사님 집사님을 맛있다 좋다 이래야 익은 교인이야. 이해가 됩니까? 그런데 어떤 교인은 김 권사님하고는 아이고 아주 죽어 못 살아. 뭐 아이고 권사님 어쩌고 화장실 가다 같이 가자 권사님하고 같이 가고 죽고 못 살아. 그런데 어떤 권사님하고는 안 맞아. 아이고 네가 나가는지 내가 나가는지 네가 나갈래 내가 나갈래 이러고 있어. 이건 왜냐? 덜 익었기 때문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온전히 익은 교인이라면 누가 만나도 누구를 만나도 다 맛있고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과일이나 생선이나 덜 익으면 맛도 없고 빛깔도 좋지 않아요. 그러므로 신앙도 잘 익어야 된다는 거예요. 쭉정이나 덜 익은 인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아요. 덜 익은 것들이 익은 줄 알고 까불거리고 다니는 거예요. 고개 들고 나가 익었네. 근데 보니까 안 익었어. 안 익으니까 사람들이 맛이 없다고 그러고 다른 사람들 자꾸 부딪히는 거야. 맛이 없어. 덜 익은 지 혼자 익었지. 남들이 보니까 안 익었어. 오늘 온전히 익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맥추감사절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익어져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로 맥추감사절은 드리는 신앙을 의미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9장 7절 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듯이 직접 주시는 것과 내가 땀 흘려 수고하여 얻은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맥추 감사절은 내가 땀 흘려 수고하여 얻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성숙한 신앙을 의미하는 겁니다.
창세기 3장 19절 봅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아무런 수고 없이 지냈지만 이제는 스스로 수고하고 개척해 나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맥추 감사절은 의타심을 버리고 스스로 일어서서 기도하고 스스로 봉사하고, 어찌 아멘은 안 한다요. 스스로 헌신하고, 이게 맥추절이야. 맥추절은 이젠 스스로 일어나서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의타심이 아니라 이젠 내가 수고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맥추감사절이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달라고만 하던 믿음이 드리는 믿음이 돼야 되고, 원망하고 불평하던 믿음이 감사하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마지못해 하는 사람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신앙생활이 기쁨으로. 웃기는 거는요, 교인들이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 나는 내가 봐도요, 교인들 너무 웃겨. 왜 웃기냐? 교인들은요, 나와라 나와라, 기도해라, 열심히 해라, 예수님 믿어라, 얼마나 전도하고 어떻게 했는지 몰라. 아주 상전 떠받들듯이 교인들 해가지고 그냥 오라고 오라고 전도하는 것도 봐도요, 뭐 커피도 돌리고 냉커피도 주고 꽈배기도 주고 떡볶이도 해서 주고 막 해서 전도를 하잖아요, 교회에서는. 응? 그렇게 해도 잘 안 나올라고 그러고, 교회 와서도 상전 받들어 주시되, 에? 잘 해줘도 잘 안 해. 응? 얼마나 잘 먹어. 잘 먹이고 막 잘하잖아. 그래도 교회를 나오네 안 나오네 이러는 거야. 근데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웃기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자 이거예요. 어? 무당들이 전도지 돌리는 거 봤어요? 에? 무당들이 불러다 놓고 고기 먹이고, 반찬해서 해주고 식사 대접하고 꽈배기 전도하고 호떡 전도하고 물티슈 주고 이러는 거 봤어요? 그렇게 안 해도 다 찾아가가지고 지 돈 들고 가가지고 가서 몇백만 원 갖다 내고 그것도 안 돼가지고 집까지 홀라당 다 뺏어가. 집까지 다 사기쳐가지고. 어? 무당들은. 어? 그렇잖아요. 잘못된 데는 누가 사정해서 와가지고 오세요, 굿 좀 한번 하세요, 아, 해고서 그럽니까? 안 해요. 어? 그 교인들은 얼마나 웃겨 생각해봐. 만왕의 왕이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데 사정해서 믿으라고 하니 이게 웃기는 거 아니에요? 어? 신앙이 미성숙해서 그래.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은요, 새벽에 일어나서 찬물로 목욕을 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고 절을 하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 누가 새벽기도 차량 운행해 줍니까? 자기들이 산속에 찾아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스스로 하지, 스스로. 교인들하고 비교해보면 웃긴다니까. 이제 우리 교인들은요, 이젠 미성숙한 데서 성숙한 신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사정에서 신앙생활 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맥추 감사절을 보면서 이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감격하고, 할렐루야. 무당 섬기는데도 우리 진태영 권사님 여기 계신데, 진태영 권사님 아들이요, 예전에 돈을 잘 벌었어요. 에쿠스도 막 좋은 차를 타고서 아주 삐까번쩍하고 막 자랑하러 왔더라고, 교회 아주. 교회도 안 댕겨. 그러더니 무당을 갖다가 뭐 신어머니 사모때나 어쩌때나 해가지고 무당을 쫓아다니다가 돈 홀라당 다 뜯겼어. 매덕을 갖다가. 아마 몇십억 뜯겼을 거야. 있는 땅이고 뭐고 홀라당 다 뜯겼어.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쫓아다니다가 다 뜯기고 홀라당 뜯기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만나가지고 교회 댕겨서 지금은 집사님으로 아마 충성하고 열심히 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성숙한 신앙에서 성숙한 신자로 사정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교회 오라고 하고 이런 신앙이 이제는 조금 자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서 조금 어려우면 아이고 하나님, 내가 교회 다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요? 무당에 비해 보면 이거는 이게 한 거예요, 이게. 응? 조금만 힘들면 하나님 너무하세요. 아니, 언제 열심히 했어요, 신앙생활을? 안 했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이 맥추 감사절에 온전히 성숙한 신자로 바뀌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은혜의 단비를 맞지 아니하면요, 쓰디쓴 꼬부라진 오이꼭지처럼요, 얼마나 이 오이가 비가 오지 않으면요 아주 바싹 꼬부라져 갖고 이렇게 있는데 그거 오이꼭지 먹으면 진짜 씁니다, 이거. 어? 신앙이 은혜의 단비를 맞지 아니하면 쓰디 쓴 거야. 인상 쓸 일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맥추절에 은혜의 단비를 흠뻑 아멘할 때까지 비가 내리려고 그려. <laughs> 은혜의 단비가 흠뻑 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쓰디 쓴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맥추 감사절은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하는 시금석이에요. 신명기 28장 1절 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듣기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행하라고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듣기는 잘 들어. 원수를 사랑하라. 아멘. 듣기는 잘 들어. 원수 못 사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아멘. 듣기는 잘 들어. 이웃 못 사랑해. 응? 십자가를 져라. 아멘. 듣기는 잘 들어. 십자가 안 져. 응? 말씀은 듣기만 하라고 말씀 준 게 아니에요. 들었으면 행하라고 말씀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 신명기 28장 3절에서 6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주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맥추절을 지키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 시험하신 시금석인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시험하시려고 100세에 낳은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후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드렸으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교회 등록만 해서 이름만 걸어놓고 겨우 주일날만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만 어려운 게 있으면 아이고 하나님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다고, 왜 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는지 모르겠다고. 아니 교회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사람이 뭐 기도를 했어요. 그 사람이 교회에 뭐 땀 흘리고 청소를 하고 봉사를 했어요. 자기 편리한 대로 그냥 교회에 등록해서 이름만 걸어놓은 것뿐이지 이 사람은 무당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덜 섬긴 거야. 그래놓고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건 웃기는 거 아니에요? 내가 정말로 열심히 해서 무당이 우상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겨서 열심히 섬겼어. 그런데 어려운 일이 생겼다면 그때는 혹시나 원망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 그렇지 않았잖아요.
마지막으로 맥추감사절은 축복하시기 위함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 3장 9절 10절 같이 봅니다. 네 재물과 네 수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자에게 창고가 가득 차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축복하시기 전에 먼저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삭은 아들을 축복하기 전에 먼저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오라. 내가 마음껏 축복하리라 이렇게 말하는데 창세기 27장 4절 같이 봅니다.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벳새다 들녘에서 한 소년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드렸더니 5,000배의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8절을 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드리라고 한 것은 축복하시기 위함인 걸 믿으시기를 바라고, 이만큼 드렸으니 이만큼 주실 것이라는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성숙한 신자답게 전도하지 않아도, 열심히 하라고 하지 않아도 우상 숭배하는 그 사람들의 열심의 반절만큼이라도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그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